안녕하세요.
아, 내 아이디가 뭐더라?
키쭈예요. 여러분 반가워요. 저는 무려 린족 주술사입니다.
<laughs> 못해먹겠다. <laughs> 못해먹겠다. 안녕하세요. 키스헬렌입니다. 저런 목소리를 해보려고 했는데요. 못해먹겠네요. 역겹다. <laughs> 아, 근데, 이거 린족 주술사 해보고 싶어서 왔어요. 너무 귀엽다. 아, 이 커마는 제 소환사 커마입니다. 귀엽죠? 제 조그만 사이즈예요. 키쭈, 요 아이디 내 거야. 선점했어. 다른 분 쓰지 마요. 내 거예요. 아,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잠깐만. 어? 뭐, 대화, 대화. 아, 뭐야. 그거 안 하네? 그거 안 하네요?
난 일이 있어서 먼저 가봐야겠다.
그거 있잖아요. 왜 나 죽이고서 탈진한 상태로 원 밖으로 나가 운기조식을 해보거라.
천천히.
이거 안 하네? 오랜만에 해봤더니만 밖으로 이동. 영상은 후쿠. 영상 보고 싶으신 분들은 새로 키워보세요.
저를 키워주세요. 주인님.
앞으로 이동하라. 어우, 뭐 이렇게 훅훅 지나가. 자, 요것도 궁금하시면 블소 인벤 같은 데 가면 다 있죠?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다 있죠? 대헷? 지금 제가 이거, 아니, 영상을 빨리빨리 찍어야 되는 게, 제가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직 이곳을 나가 마침 자경단 고설증이 의원직 바로 앞에 있으니.
나도 저런 목소리로, 안녕하세요.
어이, 거기 자네. 꿈을 대지 말고 이리로 오도록.
키스헬렌이에요. 아, 못하겠어. 아, 못하겠어, 못하겠어.
뭐하고 있나?
역겨워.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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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상자, 상자 들고 겁내 빠른 속도로 이동하고 있어. 자, 도천풍진.
마침 단장님께서는 저기 배 안에 계실 힘이 되어주시겠.
9레벨. 벌써 9레벨이야? 엄청 빨리 크네. 도천풍을 찾아 이동하고, 터치 수치.
자네 깨어났구만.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하세요.
딸린다, 딸린다, 딸린다. 딸린다, 딸린다, 딸린다. 평타는 별 다른 게 없네요.
어디 있느냐?
아, 스킬 다 쓸 수 있어. 이거 봐. 저 지금 레벨 9라서, 아, 스킬 다 쓸 수 있어요. 잠깐만. 좋아.
여기 좀 나는 나보다는
저는 이렇게 조그맣지만 이렇게 아저씨도 옮길 수 있죠? 근데 아저씨 허리 괜찮아요?
내 손으로 지킬 것이다. 서두르게.
남자의 생명은 허리라던데.
목숨이 경각이 날.
이 검은
의원으로 가랍니다.
아저씨 미안해요. 아저씨의 혼삽길을 막은 것 같아요.
어머, 괜찮으세요?
남자가 뭐가 예쁜지 모르겠죠?
아저씨께서는 곧 오신다고 하셨어요.
난 항상 생각했어.
드디어 며칠. 아차, 소개가 얼마 전 폭풍우가 치던 그건 아닐세.
제가 이거를 본 적이 없거든요.
어쨌건 고마. 나는 먼저 해안으로 가겠네. 운을 빌리.
달려, 달려.
나는 급한 그렇지 않아도 위치를 알아.
그리고 도다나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네요.
남해 함대 해안 출격병들은 주로 해안 서쪽에서 나타나네.
도참풍의 아들이죠?
그들을 추격해주게.
도참풍 할아버지도 결혼을 했단 말이야.
이번 한 녀석 탄약 공급은 아직인가?
하긴 그 뒤에 가면 그 익산운인가? 그 할배도 천하사절이라면서 아들이, 나 멘트 잘못 친 것 같아. <laughs> 나 멘트 잘못 친 것 같다. 큰일 났다.
너희들 무덤이다.
모른 척 해주세요.
출격한 후 첫 상대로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잡아서 이거 써볼까? 스킬 좀. 궁금해. 개문!
출격한 후 첫 상대로군.
똑같네. 별 다른 게 없네요. 멍충이.
알카를 받아라!
멍충이. 이거 비무할 때 나 이렇게 숨으면 못 잡는 거야? <laughs> 근데 이 아이디 너무 귀엽다. 나 이거 키쭈엘렌으로 바꿀까? 좀 아닌가? 아무튼 달립시다. 지금 영상이 언제 끊길지 몰라요. 제가 용량이 많이 없거든요, 컴퓨터에. 근데 이게 좀 아무래도 테스업이다 보니까 좀 빨리빨리 크게끔 해놓은 것 같긴 하네요. 잠깐만.
아이고 살았다. 아이고 다행. 춥절하니 이곳 우리 안심하지 마십시오.
첩자. 그러니까 아이고, 나 강탈이 없어.
덤벼!
저기요. 제가, 포인트도 없네. 아이고. 아이고, 강탈이 없는데 제가. 아이고, 강탈 좀 주세요. 강탈 좀 주세요.
뭐야 넌?
이 멍충이. 이 멍충이. 이 마령을 이은 멍충이 2. 조단하죠?
도련님께서 하시는 일이 다 그렇죠 뭐. 도련님, 은광입니다.
은광입니다. Hey, come on. Hey, come on요.
어리석은 모두 싹 쓸어버리겠다!
오, 야, 애기 났어. 회피 쩔고. 오, 포마령. 오, 이거 귀엽네요. 이거 차원탄 나갈 때마다 애가 이렇게 한 바퀴 돈다고 해야 되나? 귀엽다.
M키로 지도를 열고 지도에 표시된 곳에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하면 축지를 할 수 있어.
축지. 드디어 대나무 마을에 갑니다. 야마! 무서워. 눈알 무서워. 무서워. 이야! 아니, 간만에 하니까 린족 되게 귀여운데요?
빨리 스킬을 써보고 싶은데.
여기입니다요. 뭐 자세한 건 단장님 댁은 여기서 왼쪽으로 난 길로 가시면 나옵니다요.
조청풍 집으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요 아이디 제 겁니다. 아, 본 서버에는 있으려나? 본 서버에는 있을 것 같아. 아닌가? 본 서버에 있어도 테서버에서는 제 아이디입니다.
참, 외모만큼.
아예 남자를 소개.
저그
오, 10레벨이야, 11. 아, 이거 한 번에 막 11레벨 막 이렇게 올라가. 엄청 빨리 크게 해놨나 보다. 홍문 주술도 얻었고요. 하영.
자, 그럼 B키를 와! 저희 마을 어린이.
오, 막 미친듯이 올라.
촌장님 댁은
막 미친듯이 올라. 좋아, 좋아. 나 컨트롤 F는 왜 해놓은 거야?
어? 뭐 하는 거지?
<laughs> 컨트롤 F가 버릇이 돼 있어.
그만 가보게.
예, 갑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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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깐만. 이것도 다 해야 되나?
어머나,
J키를 눌러 퀘스트 창을 열고 위치 추적을 누르면 된다오.
아니. 이거 키우고.
똑똑.
그럼요, 제가 똑똑하죠. 좋아, 레벨업 막해. 좋아, 스킬 다 배우고 있어. 좋아, 좋아.
참수 저 녀석. 그럼 잘 부탁드려요.
레벨업이 빨리빨리 돼서 좋네요. 본서보다 훨씬 빨리빨리 되죠? 요거 영상 만렙 찍는 것까지 꾸준히 한번 올려볼까요? 재미있으려나? 이게, 그니까, 아, 잠깐만, 나 퀘스트 이거밖에 없구나.
이게 누군가? 공만 크게 당한 소연. 정말 저 무일봉에서 오셨다 들었습니다.
<laughs> 지금 굉장히 많이 다쳤는데, 표정이, 아이고, 아이고, 아파.
그렇다.
잠깐만, J키를 눌러?
딱한 사람 같으니라고.
저거 뭐, 추적. 이거 완료하고.
아, 제 꼬리 소혁 덕분에 힘이 납니다.
아우, 전 남자분들 저런 더벅머리 아주 식겁하죠? 아, 곽준과 대화 안 하고 나왔어. 잉, 잉.
어제 참말 뼈를 다친 내가 인명보다 중한 것이 어디 있겠나?
아하. 저분도 척추를 다쳤네요. 척추? 척추를 다치셨다고? 남자분들이 저렇게 허리를 다치시면 안 되는데. 이야! 오빠! 아유, 귀엽네요. <laughs> 아유, 너무 귀여운데? 봐봐요. 이거 처음 선수 때 봐봐. 점프 뛴다. <laughs> 겁나 귀엽다. <laughs> 우와, 겁나 귀여워. 미치겠어.
겁나 귀여워. 호마령도 한번 해볼까? 어머! 어머! <laughs> 우와! 겁나 귀엽습니다. 이 폴짝폴짝 뛰는 거 봐. 경계배기! 팡! 경계배기도 점프 뛰는 거다. 개무는 똑같네요. 강신 한번 써볼까? 강신이 되나 지금? 아, 안 됩니다. 포인트 모자라죠? 히힝, 귀여워. 히힝. 지금 심쿵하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네요. 탕. 진주 한 개 남았다. 오케이, good good. 게살 듬뿍 영양죽. 먹도록 합시다. 냠냠. 테섭에도, 아, 업적 있네. 업적 있고. 풀짝.
왔는가? 역시.
단장님 집으로. 단장님! 갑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이고, 이거 아직 수상비? 수상비인가 뭐시인가 못 배웠죠?
벌써 다녀오셨어요? 또 F4키를 누르거나 화면 하단에 반짝이 보이는 아이콘을 클릭하셔도 돼요.
샌드박스. 안 켜져. 야. 안 켜져. 샌드박스가 안 켜진다고. 아이씨.
잘 가요.
이거 어떡해. 이 퀘스트 못해? 안 켜집니다. 버그요. NC 여러분. 버그를 reporting합니다. 샌드박스가 안 켜져서 퀘 진행이 안 됩니다.
촌장에게 아무 일도 없어야 할 텐데.
안 켜져.
자경단 방법.
달려. 키쭈, 달려. 안 열린다고, F4가.
그래, 역시 그럼 잘 부탁드려요.
아, 너무하네. 이거 이왕 하는 김에 스토리 같은 것도 좀 봐야겠다. 근데 이거 파란색 퀘 꼭 해야 됩니까? 이 레벨업을 엄청난 속도로 하는데? 레벨 12인데 벌써? 마냥 파란 퀘랑 메인 퀘만 하면은 레벨업 다 되게 해놨겠죠? 아마? 이게 제가 컴퓨터 용량이 빵빵하면은 이게 다 녹화해가지고 이렇게 시리즈물로 유튜브에 올리고 싶은데 그렇게는 안 될 것 같고, 저기 행운의 만두님이 달려가고 계십니다. 저분도 린족 주술사네요. 우리밖에 없어. <laughs> 외롭습니다. <laughs> 여러분, 테섭에 많이 놀러오세요. <laughs> 너무 외롭네요.
누군가 했더니 석등 비룡을 꼭 건져보게나.
한 선장님에게 잘 보여야지.
네가 진정 홍문파의 제자라면 이 서신을 읽어보거라.